안녕하세요. 네, 셰프 오세득입니다. 저는 뭐 아시다시피 뭐 방송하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제 주 업무는 제가 한 6개월 정도 됐어요. 청담동에 레스토랑을 오픈한 지 6개월 정도 됐는데 이 레스토랑에서 뭐 항상 근무하고 있죠. 네. 육수를 끓일 때도 그리고 또 음식을 간을 맞출 때도 물이 가장 첫 번째로 시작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요리사뿐만이 아니라 요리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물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수돗물을 쓰고 있습니다. 수돗물이 뭐 마셔도 되잖아요. 충분히 먹어도 되고 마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검증된 물이잖아요. 어떻게 국가에서 수자원공사 관리하는 물이기 때문에 더욱 보증되어 있는 그런 물이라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육수요. 저는 육수 낼 때 물을 처음부터 많이 넣고 끓이지가 않아요. 조금씩 처음에 그 재료를 잠길 정도만 넣고 계속 이렇게 첨가하면서 끓이는 방법을 합니다. 물을 많이 넣고 끓이게 되면은 자칫 잘못하면은 싱거워져서 계속 졸여야 되거든요. 근데 아주 진하게 우려내기 위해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첨가해서 우려내고 있어요. 물 절약 방법은요. 재료를 씻을 때 여러 군데 나눠서 통에 남아서 물을 나눈 다음에 1차 헹구고 2차 헹구고 3차 헹구고 이런 식으로 합니다. 이렇게 한도 끝도 없이 계속 틀어놓으면 물 절약이 안 되거든요. 그리고 청소할 때도 딱 필요한 양만큼만 받아서 뿌리는 방법을 쓰지 막 이렇게 막 여기저기 뿌려도 <laughs> 사실 효과도 없어요. 이거 물이란 시작인 것 같아요. 엄마 뱃속에 있을 때도 엄마의 양수잖아요. 물 안에 있고 또 가장 많이 먼저 나와서 태어나서 하는 게 또 씻겨주는 게 물을 먼저 만지죠. 그 요리도 마찬가지예요. 요리도 시작하기 전에 일단 물을 먼저 데우든지 물을 삶든지 뭐 어쨌든 물에 의해서 요리를 하고, 물은 맛의 근원이거든요. 요리할 때도 물 절약 잊지 마세요. 원샷! <coughs> 이거 봐. <coughs> 코로나.